데이식스, 팬미팅 논란 재차 사과, 피해 관객, 환불 보상한다. 디스패치는 유하늘 기자, JYP 엔터테인먼트가 데이식스 팬미팅 일부 관객들에게 환불을 약속했다. JYP 엔터테인먼트는 23일 공식 홈페이지에 데이식스 공연 입장 과정에서 과도한 본인 확인 절차로 피해를 입으신 관객분들께 사과드린다고 밝혔다. 반환 대상은 팬미팅 1에서 3회차 예매자 중 과도한 확인 절차로 입장하지 못한 관객이다. 보상 절차는 기간 내 YES24를 통해 신청하면 된다. 다만 타인에게 양도한 티켓은 환불 대상에서 제외된다. 소속사 측은 현장에서 본인이 아니라는 것을 확인한 후 검표 처리된 표는 환불이 불가능하다고 전했다. 데이식스는 지난 18에서 20일 서울 송파구 잠실실내체육관에서 네 번째 팬미팅 피어십 All My Days를 열었다. 소속사 측은 대행사의 입장 관리를 위탁해 진행했다. 이 과정에서 일부 팬들이 불편을 겪었다. SNS에는 가족이나 친구 명의로 티켓을 구입한 경우 입장할 수 없었다. 미성년자도 청소년 확인증이 없다는 이유로 입장을 거부당했다는 후기가 올라왔다. 소속사 관계자는 관객 여러분께 불편과 심려를 끼쳐드린 점 사과드린다며 사안의 중대성과 문제점을 인지하고 재발 방지를 위해 노력하겠다고 마무리했다. 한편 데이식스는 오는 25에서 27일 같은 장소에서 팬미팅을 이어간다.